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 채널의 큐티의 본문은 제가 임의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국제제자훈련원에서 나온 날마다 솟는 샘물의 어, 큐티의 진행 과정을 따라간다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부터는 큐티가 민수기로 바뀌어 버렸네요. 그래서 매달 제가 그러했듯이 어, 민수기의 대략적인 개관을 약 오 분에 걸쳐서 한 번의 쉼이나 한 번의 컷 편집도 없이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장엄한 민수기의 세계 속으로 출발하시죠. 자, 우리가 민수기를 먼저 이해하기 위해서는 모세 오경과 토라 상호 간의 관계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 중에 구약의 가장 처음 시작하는 다섯 권이 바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인데요. 여러분들 모두 아시는 것처럼 이 다섯 권의 책은 모세가 쓰였 썼다고 해서 모세 오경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또 히브리어로는 토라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자, 창세기부터 얘기를 조금 할 건데 그냥 옛날 얘기를 듣듯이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란 사람을 부르셔서 약속을 하십니다. 아직 너는 아들이 없지만 내가 너를 아들을 낳게 해주어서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아주 많아질 것이고 너에게서 한 사람이 태어날 것이다. 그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자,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이고 이삭의 아들이 야곱이고 야곱의 아들이 요셉이, 요셉이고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에서 오십 장까지는 이 네 명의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흔히 사족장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이 마지막 족장인 요셉에 이르러서는 이 칠십여 명의 전 가족들이 이집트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 이후로 출애굽기가 시작될 까지, 될 때까지 약 사백 년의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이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은 수십만 명의 민족으로 굉장히 크게 번성했지만 문제는 뭐다? 이집트의 노예가 되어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의 슬픔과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한 명을 선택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시는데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이자 구약 최고의 리더 모세라는 사람입니다. 이 모세가 이집트에서 열 가지 재앙과 또 지팡이를 한번 탁 쳐서, 물론 그거는 애니메이션 같은 거고요. 사실 말씀에서 보면 밤새도록 동풍을 불어서 이 바닷물을 걷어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바닷물을 걷어내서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통해서 이 이집트에 종살이하던 백성들을 출이집트, 출애굽 시켜냅니다. 자, 그리고 어디로 가느냐? 시내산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는데, 왜냐하면요, 그 당시에 모든 나라들은 다 신을 섬기고 있었어요. 이집트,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신교 국가인 이집트에서 오랫동안 생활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 사람들에게 새로운 계약을 맺으면서 하나, 우리의 이제 주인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우리라는 것을 이제 언약을 맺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 갈 길이 너무 멀고 많은 문제들과 전쟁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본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는 그것을 이길 수 없고 거기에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힘과 동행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것 자체로도 벌써 많은 신학적 주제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것이죠. 자, 아무튼 이제 민수기 어, 이제 레위기에서 하나님 앞에 성결해지기 위한 모든 제사와 율법 제도가 완비된 다음에 이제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떠나는 그 처음 본문이 바로 민수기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민수기 일 장에서 뭐부터 펼쳐지냐? 바로 이집, 아, 이스라엘 백성의 이십 세 이상의 장정이 몇 명인가로 인구의 계수로 시작이 됩니다. 아, 여러분 민수기는요, 히브리어로는 광야에서 혹은 어, 바예다베어라고 해서 일러 가라사대라고 하는 부분으로 쓰여져 있는데, 이것이 이제 그리스어 성경으로 번역이 되면서 민수기라는 것들로 이제 이름이 바뀌게 되었어요. 민수기가 굉장히 잘 표현해주고 있는데 백성민의 계수할 숫자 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백성의 숫자를 세다. 자, 백성의 숫자를 총 두 번 세는데 첫 번째가 이 민수기 일 장에서 시작을 할 때, 두 번째가 이십육 장에서. 자, 왜 두 번을 세는지는 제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고, 아무튼 이 첫 번째 수, 백성의 숫자를 세는 것이 우리에겐 굉장히 지루할 수 있는데 이것은 커다란 신학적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사백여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다, 안 지키시는 분이다? 바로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시는 것을 반드시 주시는 분이시다, 안 주시는 분이시다? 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 인생에 의미 있는 것인가를 깨닫게 해주는 본문이기 때문에 조금 지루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끄덕 이렇게 좀 잘 참고 그 신학적 의미를 상기하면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의 바로 아래 지역인 바데스 가네아라고 하는 땅까지 이르는데, 여기서 이제 전쟁을 하기에 앞서 탐사하기, 그 가나안 땅을 탐사하기 위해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됩니다. 그 열두 명 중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여호수아와 갈렙도 속해 있죠. 그들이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데, 아, 오늘은 여기까지 오 분이 끝, 끝이 났고요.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